아이고, 이게 몇 개월, 왜?
어? 아니, 드라마 웃긴데.
그냥 들어. 어. 아, 너무 시끄러우면 뭐 끼고.
아, 상관없어.
아유, 이게 몇 개월 만인가? 유튜브 찍는 게 뭐 거의 뭐 한 4개월만 아닌가 거의? 내가 마지막으로 올렸던 게 그때가 그게 언제였지? 그 이상한 그 면역학인가? 지랄 엠병하던 그거. 아유, 그런 걸 내가 왜 해가지고 그때 공부했으면은 내신이 조금이라도 올라가지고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었을지 모를까 이런 생각이 한다. 조용히 하시고. 자, 오늘은 무엇을 풀어볼 거냐면, 아! 그리고 더 이상 저 막 이런 오버액션 이런 거 안 합니다. 저 발표할 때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렇게 하면 내가 너무 힘들어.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그런 걸 못해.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런 오버액션 하고 나면 온몸이 다 아파가지고 그냥 다음날 병이 나고 진이 다 빠지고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그냥 오늘 천천히 진행할 거예요. 오늘 뭐 해볼 거냐면 조민우의 모의고사에 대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와, 조민우가 누구냐? 리발이죠, 리발. 아, 리발이 뭘까? 리발의 정의가 뭘까요? 리발, 일단 스텝 1. 테마, 현우진. 테마. 현우진 글씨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막 글씨 썼잖아요. 이렇게 글씨같이 이렇게. 미적분 이런 식으로. 어쨌든, 오늘은 자, 조민우의 모의고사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가볼게요. 어차피 하나만 풀 거야. 자, 23번 문제입니다. 자, 민우가 줬어요. 그래서 한번 풀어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개빡쳤어요, 내가. 이거를 내가 또 못 풀면 조민우 날 또 가지고서 막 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이렇게 막 양내조는 못 푼다. 근데 내가 바로 풀어버렸지 그냥. 자, 해볼게요. fx는 2분의 1에 ln x제곱 플러스 x분의 3 플러스 2x제곱분의 9 플러스 3x 세제곱분의 6 마이너스 a 라는 이 식이 있는데, 이 식이 극대와 극소를 같도록 하는 모든 정수 a 값, 이걸 구하래. 왜 구하라는 걸까? 난 이해가 되지 않아, 솔직히 말하면. 나는 솔직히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런 걸 왜 구해야 되는 건지. 구해봅시다. 자, 일단 이거보다 일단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뭔가 x분의 1을 t로 치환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일단 뭔가 x분의 1 t로 치환할 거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더 오래 걸려. 그래서 나는 그냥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로그 자리에 x일 때 x는 어떻게 해야 돼? X는 0이 되면 안 되죠. 근데 음수도 돼. 왜냐? 제곱이잖아. 제곱이잖아. 제곱. 그래서 일단 첫 번째 x는 0이 아니어야 된다를 일단은 하나 알고 갈 수 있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i의 도함수, 즉 도함수가 뭐야? 그 본함수가 x는 t일 때 얼마만큼 변화하고 있나요? 를 함수값으로 나타낸 것이 바로 도함수이며 fx의 증가 감소를 판단하는 역할이기도 해요. 그래서 자, 우리는 fx의 도함수를 구함으로써 극대극소를 가진다라는 것은 x축이 있으면 음수에서 양으로, 양에서 음으로가 필요한 거잖아. 한마디로 이게 만약에 f'x야. 이 f'x가 x축을 지날 때 이렇게 부호가 바뀌는 부분이 존재하도록 하게 하는 정수 a의 값은 다 몇이니를 묻고 있는 게 바로 이 문제의 목적이다. 한번 풀어보자. 자, 다음 장. 자, 다음 장 해봅시다. 자, f'x는 자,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자, x제곱되고 2x 되니까 x분의 1이네. 이거 미분해봐. x제곱분의 마이너스 3 미분. 이거 미분할 줄 모르면 나가 뒤져야지. 아, 농담이고. 자, 여기서 하면은 마이너스 4x. 농담이에요, 농담. 진담으로 받으지 마라. 근데 뭐, 내 할 바 아니고, 그거. 자, x의 6제곱이고요. 자, 이거 미분하면은 9x제곱하고서 6-a네요. 약분해야 돼. 약분 빨리 해봅시다. x분의 1 플러스, 아, 플러스지 마. 마이너스 x제곱분의 3 마이너스 9x 세제곱 마이너스 숑숑 사라지고 x세제곱분의 6 마이너스 a네요. 자, 이것만 쓰자. 그냥 다 필요 없어. 이것만 써. 야, 통분해보자. 통분. 아, 엄마 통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통분 못하면 초등학교 다시 가. 자, 이거. 자, 얘도 x세제곱 곱하고 x제곱 곱하고 x 곱하고 얘 그냥 쓰면 되네. 마이너스 6 플러스 a. 야, 씨발 생각을 해봐라 이 새끼들아. 야, 이거 플러스지? 그러면 생각을 해봐. 분모가 플러스네? 그러면 분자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아까 말했지. f'(x의 부호가 플러스에서 음수로, 음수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구간이 존재하도록 하는 F prime x를 만드는 a 값이 뭐야? 라는 걸 얘가 묻고 있는 건데, 봐봐. 분모에 무조건 플러스야. 그러면 분자가 마이너스, 분자가 플러스, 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걸 구하면 되지 않겠냐는 거지. 자, 그래서 나는 이 분모는 보지 않을 거야. 어차피 보면 플러스니까. 그냥 이거 분자의 범위만 판단하고 싶어요, 저는 지금. 자, 얘 미분해보자. 오! 해가지고 정신 차리시고 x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해가지고 쇼로로 삐삐삐 해가지고 쇼로로 삐삐삐 해가지고 아씨, 아 뭐야? 잠깐만. 아, 내가 계산이 약해. 잠깐만. 안 나오고 있거든? 잠깐 있어봐. 이거다. 이거잖아. 아, 정신 안 차리래, 양해준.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 얘가 3이죠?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예요? 자, 이게 지금 f prime x야. 마이너스 1 넣으면, 자, 봐봐. 마이너스 1 플러스 a. 뭔가 이상한데? 아까 이렇게 안 나왔는데? 이거 맞아. 3 넣으면 마이너스 33 플러스 a. 자, 이때 생각을 처하란 말이야. 여기 x축이 오면은 부호가 한 번밖에 안 바뀌잖아. 안 된다고. 근데 여기 x축이 오면 어떻게 돼? 부호가 한 번밖에 안 바뀌어. 그게 무슨 말이냐? 아, x축은 극대값이랑 극소값 사이에 있어야 되는구나를 뜻하는 게 바로 저 사람이 만든 문제예요. 그래서 x축은 여기 사이에 있어야 돼. 그러면 x축은 y는 0이잖아. 아하! 자, 33 플러스 a보다 크고 마이너스 1 플러스 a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은 x축이 여기 근처에 있게 될 거 아니야. 그럼 계산해. 해가지고 잠깐만, 뭔가 또 이상한데? 이렇게 나올 리가 없는데. 아, 나 진짜 계산 뭐 잘못했나봐. 아, 이거 마이너스 33이다. 마이너스 33. 아, 개빡치네. 아, 이거 그만하시고 이거 반대로 해보면 숑숑 풀풀. 자, 근데 이 새끼가 이게 주의해야 될 게 있어. 바로 뭐냐면요, 여기 이때 이렇게 하면은 0일 때가 포함이잖아. 그래서 0일 때 빼줘야 돼. 왜냐? 이게 그 로그에 0이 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다 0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6 플러스 a지. 이때 이게 0이 되면 안 돼. 그래서 이때 a는 6이 되면 안 돼서 여기서 6을 빼줘야 돼. 그래서 결과적으로 시그마 K는 2부터 32까지 N, 그러니까 A라, 그러니까 N 한 다음에 마이너스 6을 해줘야 돼요. 알았니? 그래가지고 야 그냥 이거 1로 두고 풀어. 그다음에 마이너스 1도 해주면 되잖아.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1로 하고서 마이너스 7 이렇게 해 대충 하면은 2분의 32 곱하기 33 마이너스 7 그래서 16 되고 16 곱하기 33 18 4 8 1 이거 녹화하고 있어.
아니, 이거 다시 잠깐.
506.
뭔 소리야? 유튜브.
야 이거 뭐 이상한데? 왜 이렇게 나와? 아, 4 맞다 보다. 그래서 답은 521이다. 알았니? 아, 조민우가 난 너무 싫어 정말.